V맵 안내를 시작합니다. 목적지를 검색하세요. 유카비 사막 안내를 시작합니다. 바쁜 대장님들을 위해 유카비 사막에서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을 요약해서 안내해드릴게요. 메인 메뉴에서 지도를 클릭하면 전체 맵을 볼 수 있습니다. 유카비 사막에는 6개의 거점과 11개의 사냥터가 있습니다. 유카비 사막에서 만날 수 있는 필드보스는 브로카이스입니다. 오후 9시에 등장하고 권장 전투력은 109,200입니다. 처치 시 마석과 거래 가능한 영웅 등급 장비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꼭 필드보스 컨텐츠에 참여해보세요. 먼저 거점을 살펴보면 텐트 모양의 거점들에는 공통 NPC인 물약상인, 만물상인, 회복사가 있습니다. 거점에 있는 주민들의 의뢰를 받아 다양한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메인 거점에서는 창고지기, 상인, 교환소 등 다양한 NPC를 만날 수 있습니다. NPC가 너무 많아서 찾아가기 어렵나요? 발자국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자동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거점 팁을 드리자면 각 거점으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고 위치 기억을 사용하여 원하는 장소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확인 아이콘을 누르면 모든 NPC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카비 사막의 각 사냥터에는 네임드 몬스터가 있어 처치 시 희귀 등급 아이템 및 영혼의 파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사냥터에 진입하겠습니다. 내용이 많으니 오른쪽 화면에 요약되어 나오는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해풍몰이 사잇길입니다. 권장 전투력은 22,600입니다. 해풍몰이 언덕입니다. 권장 전투력은 23,500입니다. 황금 물결 왕래길입니다. 권장 전투력은 23,500입니다. 돌해일 해변입니다. 권장 전투력은 23,500입니다. 돌해일 용무덤입니다. 권장 전투력은 37,500입니다. 오크 점령지입니다. 권장 전투력은 38,400입니다. 빛바랜 사원입니다. 권장 전투력은 38,400입니다. 바위 골짜기입니다. 권장 전투력은 38,400입니다. 바위 고룡 추락지입니다. 권장 전투력은 59,100입니다. 모래폭포 협곡입니다. 권장 전투력은 6만입니다. 모래폭포 끝자락입니다. 권장 전투력은 6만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냥터 팁을 드릴게요. 정보 확인 아이콘을 누르면 사냥터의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몬스터 채집물 위치로 이동하고 싶다면 클릭 후 자동 이동을 누르면 됩니다. 위치 기억을 사용하여 원하는 장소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동료를 사용하면 채집 전투를 자동으로 완료할 수 있습니다. 전투 시 사망한다면 가까운 회복사를 통해 꼭 회복하세요. 페널티가 있으니까요. 즐거운 여행 되셨나요? 유카비 사막 안내를 종료합니다.